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끼리 있으니까 분위기가 처지잖아요. 그럴 때 뭘 봐야겠어요? 모아를 봐야겠죠?
모아.
그렇죠.
모아로그 go! 준비해놓은 영상 있어요.
모아로그.
분위기 안 처지는데. 자, 그러면은 저희가 또 모아로그를 보기 위해서
Yes.
모아로그 가끔 보세요.
저 가끔 봐요.
저도 가끔 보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저는 콘서트 후기가 궁금해서 모아로그를 가끔 봐요.
나도 콘서트 끝나봐.
아, 봐요, 봐요, 봐요. 뭐 얘기 안 했는데 봐요, 봐요.
자, 다 보이나요?
네. 이거 소리 끄고 봐야 돼요?
조금만 올리면 안 되나?
자, 누구의 모아로그가 나오고 있을지 몰라요.
예.
모아분들 목소리가.
아, 우리 꿀바트 보러 가셔서.
저 팝업 스토어에 가시는
상황은 팝업 스토어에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귀여워. <laughs> 청춘하네, 그지? 아, 우리 다녀가기 전이구나.
아, 부채.
부채를 받으셨습니다.
어, 신기해.
가방.
근데 나 약간 이런 걸 보고 싶긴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좋다.
같이 못 오는 덕매 것까지 챙겨준대.
덕매래 너무 귀엽다.
덕매가 뭐야?
덕질 메이트 아니야?
덕후메이트.
덕후 메이트 뭔가 어감이.
그게 그거지.
캐릭터당 하나씩.
귀여워.
아, 캐릭터당 하나씩만 살 수 있어?
예.
아, 아 진짜?
캐릭터 하나씩.
<laughs> 근데 다 넣으실 건데 왜 이렇게 고민하시는 거예요?
<laughs> 5개 다 고르시는데.
귀여워.
귀여워.
청춘이는 제 거고요.
아,
덕매 것은 흠냐링이네요.
흠냐링이네.
네.
흠냐링의 팬인가봐요.
귀여워.
그냥 고민의 여지가 없이 담으시는데?
Flex 하시는데 오늘?
이거 엄청 flex.
밤글씨 왜 안 담아요? 아니 잠깐만. 거기에 밤글씨 들어있어라.
오!
오.
방글씨 담아.
야, 너무 귀여워서 같이 사셨대.
그립톡은 방글씨가 너무 귀여워서 같이 샀대요.
오!
야, 그립톡 근데 진짜 귀엽긴 해, 방구씨가.
응.
아니! 봤어 방금?
왜?
뭐?
그립톡 지금 욕멍이 빼고 4명 담았잖아!
어, 맞네!
왜? 뺄 거면 2명을 빼야지 왜 1명만 빼요?
그래, 아니 이런 거 진짜
이게
이건 아니지!
서운해.
아니 이게 진짜 차라리 나를 배척하는 게 낫지 내 캐릭터를 배척하는 건 싫어.
그러니까 욕멍이 죄 없어.
그래.
다곤이 형 골랐어요.
다고냥 골라.
황춘이 골랐고요.
모아본 커버가 진짜 귀엽더라.
용멍이 골랐어요.
아, 오케이.
아닌가?
아, 여기서 내려놨으면 진짜 웃기.
아닌가?
<laughs>
<laughs>
공평하시네요.
그렇네.
솔로몬이시네.
다 사진 않으시네.
가방은 패스.
가방 패스.
용멍이 있네.
욕멍이 크크 게임하고 있네요. 아니, 한 보따리신데?
와우. 다 사셨구나.
다행이다. 다 사셨대.
다행이다, 진짜.
재고가 있었나 봐.
오플로 나셨대요, 오플로.
모아봉 귀엽지 않아요, 이거?
모아본 커버 진짜 귀여워.
맞아.
다섯 개 다 귀여워요.
내가 봤을 때 용멍이랑 밤글씨가 제일 귀여워.
자기 건 꼭 껴.
<laughs> 맞아.
이것도 귀엽더라고.
어, 귀여워.
바비츠, 지비츠.
아,
나 저 잠옷이 은근 하찮고 귀엽던데.
잠옷 뭔가 귀여워. 뭔가 짱구 잠옷 같아.
어. 그러니까.
저거 뭐야?
<laughs> 왜 우리 풀버스 왜?
<laughs>
왜 나 왜
풀버스도 고민했지만
마스코트.
풀버스도 고민했지만 하고 넘기셨음.
아,
안녕. 방글씨다.
지금 그거 나오고 있네. Just One Baby 노래 나오고 있네.
음.
흠야린.
바고냥. 오, 오.
그래도 최대한 공평하게 해주시는데?
그러게.
뭐야?
투명 포카랑 5만원 두 개 이상 포카.
어. 아, 나 저기 앉아 있었는데.
저, 오,
<gasps> 와, 왜 이렇게 비싸?
이거 가격도 나왔어.
Flex 하셨네 진짜.
아이고.
근데 진짜 많이 담긴 하셨어.
이제 다음 거 볼까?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봐?
엄청 맛있다.
그 창을 몇 개 만들었는데.
그런.
아, VR 콘서트도 보셨었네, 그리고.
오, VR 콘서트 궁금하다.
아, 여기네, 여기다.
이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야 이거.
아까 이거 아니야?
큐롬 창을 열어서. 그렇지.
아.
VR 콘서트 후기.